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5년도 2월 14일 저녁 6시에서 6시 반 되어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해가 이렇게 또 서편으로 지고 있습니다. 아, 예쁘죠? 예쁜 석양의 저녁 모습. 고깃배 하나 한 척이 이렇게 또 있고요. 아, 이렇게 또 배 하나, 배도 있고요. 예쁩니다. 아, 파도 소리가 엄청나게 세죠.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 바람이 많이 불고 있고, 요렇게 담아야 됩니다. 이렇게 담아야지. 아, 오늘 하루해를 밝혀줬던 해가 이렇게 서편에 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아, 해진다. 전체적인 모습은 이제 이렇고요. 아, 감사합니다. 좀 이따가 석양을, 황혼노을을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